예, 술빵 혹은 막걸리빵 레시피입니다. 예, 이번 술빵 레시피는 좀 특별한 게, 어, 이 술빵 레시피가 올려져 있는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요리 비법 그 사이트를 못 봤어요. 뭐냐면 예, 초코 술빵입니다. 보통 술빵 레시피 그러면 옥수수 술빵, 보리 술빵 혹은 뭐 흑미 술빵 정도가 일반적인데 초코 술빵은 진짜 없더라고요. 요게 뭐 볼품없게 아주 작게 만들어서 파는 가게들이 있는 건 저 봤어요. 제과점 같은 데서. 근데 그건 사실 맛이 잘 안 나죠. 그리고 술빵만의 그 어떤 막걸리 향의 어떤 풍미가 느껴지지도 않고. 근데 제, 제가 술빵 그 레시피를 개발을 했습니다. 먼저 재료 설명부터 할게요. 재료는 술빵이니까 밀가루, 밀가루 강력분, 강력분 그 두 컵, 한 컵이 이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러니까 두 컵이면 사백 밀리리터. 초코술빵이니까 코코아 가루가 필요한데 이게 허쉬 코코아 이거 한 칠, 팔천 원에 파, 팔거든요. 이거를 많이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많이 넣으면 발효가 안 돼서 술빵이 아니고 초코빵이 됩니다. 그래서 요거 한 스푼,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막걸리, 막걸리는 일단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한 컵이 보통 이백 밀리리터거든요. 한 컵, 그리고 계란 한 개, 그리고 설탕, 설탕은 반 컵, 반 컵이니까 백 밀리리터죠. 예, 백 밀리리터. 그리고 예, 소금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인데, 어, 여러 번 얘기하는데 소금은 솔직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그리고 저는 베이킹 파우더를 넣거든요. 베이킹 파우더 한 스푼만 넣으면 쓴맛도 없고 그리고 빵이 많이 부풀어 오릅니다. 네, 그럼 이제 반죽을 할 텐데요. 이거 뭐 순서는 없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버릇처럼 계란 먼저 집어넣어요. 계란을 까 넣고, 예, 설탕을 붓고요. 네, 거듭 말씀드리지만 순서는 없어요. 막걸리 한 컵, 그러니까 이백 밀리리터를 여기다 부어요. 주재료인 밀가루 두 컵, 그러니까 사백 밀리리터죠. 사백 밀리리터를 넣고요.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. 그냥 이렇게 한 스푼 정도를 넣으면 돼요. 이 정도도 충분해요. 음, 아까 재료에서 깜빡 까먹었는데 제가 다크 초콜릿을 안에 또 넣어줘야 돼요. 근데 다크 초콜릿이 제빵용으로 나와서 판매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일반 초콜릿, 다크 초콜릿을 좀 손으로 잘랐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일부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. 아, 지금 이게 양이 많지 않아서 많이 못 넣었어요. 소금 한 스푼을, 소금 한 스푼을 넣고요. 이 베이킹 파우더도 한 스푼 넣어야 됩니다. 베이킹 파우더를 넣으면 훨씬 더 빵이 술빵 다워져요. 그 다음에 이제 반죽을 하면 돼요. 근데 여러 술빵 레시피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밀가루하고 이 막걸리하고의 그 비율이 보통 어떻게 정량으로 정해져 있거든요. 근데 막상 만들어 보게 되면 이렇게 이게 좀 걸쭉해진단 말이에요. 이러면 안 되거든요. 그럴 경우는 막걸리를 자기가 알아서 넣어주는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.
그러니까 그 뭐 밀가루 사백 밀리리터에 막걸리는 이백 밀리리터다. 이게 일반적인 그냥 레시피인 건 맞는데 하다 보면 조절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막걸리 양이라든지 혹은 밀가루 양을 조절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예, 반죽이 지금 잘 됐죠? 거의 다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흘러내리는 정도로 반죽을 맞춰줘야 돼요. 그래서 밀가루랑 그 막걸리를 이렇게 적정량 이렇게 비율을 조절을 해가면서, 어, 반죽이, 어, 이 정도 될 정도로 해주면 됩니다. 다 됐는데 발효는, 어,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일단 빨리 먹어야 되겠다, 한 뭐 세 시간 전에 먹어야 되겠다. 그럴 경우는 세 시간 바로 전에, 어, 이렇게 전기담요 같은 데다가 바, 어, 반죽을 놓고 덮고, 예, 온도를 올려주는 거예요. 이거 뭐 온도 어, 몇 도로 올려야 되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중간 온도에 놓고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지나면 반죽이 한 두 배 정도 됩니다. 이게, 이게 보여요. 거품이 막 올라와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완성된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빨리 술빵을 먹어야 되는 처지가 아니다 보니까 먹기 한 여덟 시간 전, 한 아홉 시간 전에 미리 반죽을 해두고 그냥 상온에서 그냥 이렇게 둬요. 이렇게 두고 한 여덟 시간 있다가 열어보면, 어, 많이 부풀어서 이게 발효가 끝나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 발효 방법이 있습니다. 예, 발효를 마친 초코 술빵 상태를 볼까요? 완전히, 예, 거, 거품도 많이 올라오고 기포도 많이 올라오고, 예, 냄새도 초코하고 막걸리 냄새가 막 나거든요. 자, 이제 이거를 찜통에 붓습니다. 어, 마-, 많이 발효가 잘 됐죠, 아주. 고명을 초콜릿을 조금 얹을게요. 예, 이렇게 이십 분 동안 강불에서 찝니다. 예, 이십 분 쪘는데요. 초코술빵 지금 상태 볼게요. 잘 됐고, 젓가락으로 찍어서 뭐, 내용물이 안 묻어 나오면 된 겁니다. 뭐 이렇게 올려서, 아, 예, 이게 깊이가 때문에 두께가 꽤 두껍게 나왔거든요. 예, 초코술빵, 예, 성공. 끝.